자율화가 돼가지고 우선 저희들의 그 몸, 몸의 제한을 적게 받기 때문에 저희가 그 마음, 마음까지 자유로워져가지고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딱딱한 카라와 어, 까만 교복을 입을 때보다는요, 더 활동적이고 자유로워서 더 좋을 것 같아요.
학생다운 품위를 잃지 않도록 아마 노력해 줬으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
너무 학생들이 젊음이라는 큰 장점이 있으니까는 어른들 흉내를 내는 그런 헤어스타일이라든가 화장이라든가 어, 옷차림 등에 신경을 쓰지 않고 청소년들만이 지닐 수 있는 그러한 소박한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선진조국 창조의 새로운 역사를 펼치면서 우리는 통제와 타율의 사회에서 개방과 자율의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중고등학생들은 가장 성숙이 활발하고 감수성이 예민합니다. 학생들이 획일적인 교복을 입음으로써 심리적으로 압박감을 느끼며 이를 벗어나기 위해서
Dobby is free.
바람직스럽지 못한 길로 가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학생들이 졸업할 때 교복에서의 해방감으로 정들었던 교복을 찢는가 하면 하얗게 회칠까지 해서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일들이 이를 증명하는 예라 하겠습니다. 말하자면 교복 자율화의 뜻은 학교에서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가 학교가 되는 계기를 만들자는 것입니다. 학생들의 자주의식과 창의성을 존중하고 개성과 심미감을 높여주고 책임감이 있고 진취적이며 구김살 없는 시민으로 떳떳하게 자랄 수 있도록 하는데 교복 자율화에 참 뜻이 있다 하겠습니다. 학생 복장의 자율화라고 해서 새 옷을 마련해 입어야 하는 뜻으로 새기기 쉬우나 이런 생각은 옳지 않습니다. 가정에서 어머니가 책에 있는 돈을 보고 손수 만들거나 뜨개질해서 새 옷을 마련한다면 자녀들은 더욱 따뜻한 부모님의 정으로 감싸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청소년은 어른의 거울입니다. 그러니 기성인들이 책임을 느끼고 학교에서는 교복 자율화에 따른 적절한 지도가 실시되고 모든 가정과 사회의 각 층이 교사나 학부모의 입장에 서서 관심을 가지고 바르게 선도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학부모들은 사치스럽거나 유행에 앞서가는 값비싼 옷은 사주지도 입히지도 말아야 할 것이며 모든 기성세대들은 자라나는 청소년들을 어버이와 스승의 입장에서 보살펴주며 해로운 환경에서부터 이들을 보호하는 데 힘을 써주어야 합니다.
학생 복장의 자율화, 쉬운 일인 것 같지만은 우리는 여기까지 오기에 참으로 머나먼 길을 걸어온 셈입니다. 자유는 참으로 귀한 것입니다. 우리 학생들은 소중한 자유를 얻은 셈입니다. 그러나 이 자유는 책임을 전제로 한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학생들은 이 자유를 다시는 잃지 않고 누리려면 그만한 책임도 함께 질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 학생들은 검소하고 단정하고 활동적인 복장으로 늘 새롭고 발랄한 모습으로 가꾸어져야 하겠습니다. 또한 사회인들은 사랑의 대화로 선진조국을 이룩하는 민주 시민으로 진취적이며 구김살 없는 인간으로 자랄 수 있도록 지도해 나가야 되겠습니다.